이사야 12장 1절에서 6절까지 앞에 지금 프로젝터 띄어 있는 거 보이시죠? 네. 다 같이 한번 다 같이 1절에서 6절까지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날이 오면 너는 찬송할 것이다. 주님, 전에는 주께서 나에게 진노하셨으나 이제는 주의 진노를 거두시고 나를 위로하여 주시니 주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십니다. 나는 주를 의지한다. 나에게 두려움이 없다. 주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 나의 방패, 나의 구원이시다. 너희가 구원의 우물에서 기쁨으로 물을 기를 것이다. 그날이 오면 너희는 또 이렇게 찬송할 것이다. 주께 감사하여라. 그의 이름을 불러라. 그가 하신 일을 만민에게 알리며 그의 높은 이름을 선포하여라. 주께서 영광스러운 일을 하셨으니 주를 찬송하여라. 이것을 온 세계에 알려라. 시온의 주민아, 소리를 높여서 노래하여라. 너희 가운데 계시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은 참으로 위대하시다. 아멘. 다시 아멘. 아멘. 네. 자, 오늘 첫 번째 보면 빨간 글씨로 빨간색으로 선생님이 칠해놨죠? 뭐라고 돼 있어요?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 자, 그날은 언제일까? 오늘. 지금 우리가 읽은 성경이 어디 성경이에요? 이사야예요. 이사야 몇 장? 12장. 근데 이사야 12장 앞장은 무슨 장이야? 11장 되겠죠, 그죠? 그러면 11장 내용을 읽어보면 그날이 어떤 날인지 알겠죠?
네.
네, 성경은 이렇게 계속 연결이 되는 거니까. 그럼 11장이 어떤 내용이었는지 한번 봅시다. 이사야 11장 그 쭉 1절 2절 선생님 적어놨죠?
네.
그 부분 다시 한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이사야 11장 시작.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네, 요 본문만 보면 이 날이 언제예요? 그날이?
누구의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난다고 그랬죠?
네.
누구의 뿌리예요? 여기에 1절에 딱 첫 번에 보면 사람 이름이 나와요. 이새. 이새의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는 날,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하는 날이 바로 언제라는 거야? 우리가 앞에 이야기 읽었던 그날이라는 거야. 자, 그러면 이새의 뿌리가 과연 이새의 뿌리에서 결실한 게 무엇일까? 여러분, 만약에 저기 유진아, 유진이의 뿌리를 알려면 뭘 봐? <laughs> 나 뿌리 없어요. <laughs> 그러면 뿌리 없이 태어난 사람 있나? 아무도 없어. 예훈아, 예훈이 뿌리를 알려면 뭘 봐야 될까? 몰라. 그럼 제일 학년이 높은 우리 강현이 뿌리를 알려면 뭘 봐야 될까? 어? 아, 그래. 바로 그거야. 박수 한번 쳐주자, 우리. 아, 그래도 형이 많이 안다, 잉? 이제? 네. 내 뿌리를 알려면 뭘 봐야 된다고? 족보를 봐야 된다. 그래서 이 이새의 뿌리를 알려면 이새의 족보를 알아야 되겠죠? 네, 이새의 족보를 한번 봅시다. 자, 이새의 족보인데 선생님이 누구의 족보라고 적어놨어요? 왜 예수님의 족보인지 한번 잘 들어보세요. 마태복음 1장 다 같이 한번 6장 6절, 16절, 17절 적어놨죠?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이새는 다윗 왕을 낳았다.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다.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가 태어나셨다. 그러므로 그 모든 대수는, 그 밑에 또 조금 이따 읽을게요. 자, 여기 보니까 이새를 통해서 누가 왔대요? 다윗 왕이 태어났대요. 그리고 다윗 왕의 후손, 후손, 후손으로 해서 누가 태어났대요?
마리아.
네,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님이 태어나셨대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뿌리는 누구예요? 아, 이새인 거야. 그래서 그 앞에 넘어가죠. 예. 그래서 이새의 줄기에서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래서 이새의 줄기에서 싹이 나서 결실하는 사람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왜 이렇게 족보 이야기를 열심히 이야기하고 있을까? 왜 이렇게? 그날이라는 일을 큰 사건을 이야기하면서 이사야 선지자가 그날이라는 아주 중요한 날이니까 그걸 이야기하겠죠. 왜 그렇게 강조하면서 할까? 자, 그 밑에 별표 별표 해놨죠? 그 부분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으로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으로부터 바벨론으로 잡혀갈 때까지 14대요. 바빌론으로 잡혀간 때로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이다. 여기 족보를 마태가 막 기록해가지고 연구하다 보니까 마태가 깨달은 사실이 있던 거야. 마태가 스스로 깨달은 게 아니고 제가 선생님이 볼 때는 성령께서 어떻게 하신 거야? 성령께서 역사하신 거지, 마태에게. 그래서 이 놀라운 비밀, 14대라는 비밀을 깨닫게 된 거야. 야, 어떻게 이렇게 마태가 쭉 예수님의 족보를 기록하다 보니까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였고 다윗에서부터 바빌론으로, 이스라엘이 바벨론으로 잡혀간 건 아시죠? 옛날에 BC 582년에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느부갓네살 왕한테 망해가지고 끌려갔거든. 그때까지 대수가 14대인 거예요. 그리고 바벨론으로 잡혀간 이후로 또 자손이 쭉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까지 몇 대? 지금 몇 대, 몇 대, 몇 대야? 야, 신기하다. 왜 이렇게 하셨을까? 그 이유를 제가 선생님이 한번 알아봤어요. 알아보니까 이런 이유가 있었어요. 자, 제목이 뭐라고 돼 있어요? 게마트리아라는 내용이 있어요. 이 내용을 한번 선생님 읽어줘 볼게요. 유대교의 랍비들, 특히 중세의 카발라주의자들이 많이 사용했다. 히브리어 알파벳은 모두 22자인데 처음 10자는 차례로 1부터 10까지 수를 나타내고 다음 8자는 차례로 20부터 90까지의 10단위 숫자를 나타내며 나머지 4자는 차례로 100부터 400까지를 나타낸다. 그러므로 히브리어 철자를 보고 숫자를 계산하여 뜻을 알아내는 방법이다. 누구의 뜻? 예수님, 하나님의 뜻을 알아내는 방법을 그 숫자로, 그 문자 안에 우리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있듯이 히브리어에도 그것이 있어요. 그죠? 있겠죠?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 안에 그 비밀을, 숫자 비밀을 넣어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깨닫도록 비밀을 넣어놨다는 거죠. 예를 들면 엘리에셀 있죠? 창세기 15장 2절에 나오는 엘리에셀. 이는 아브라함의 종 318명을, 왜냐하면 이 숫자가 318이거든. 그리고 요한계시록의 13장 18절에 짐승의 숫자를 세어보라. 그 숫자는 뭐라고 나와요? 666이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 숫자를 네로 황제를 히브리어 이름으로 바꿔가지고 그 숫자를 결합한, 합한 것이 바로 666이야. 그래서 이거에 따라서 이게 이 내용이 선생님 이야기한 게 아니고 네이버 지식에 그 게마트리아라고 적으면 부산백과에 나와요. 요런 내용이. 그러면 14라는 게 어디서 나왔는지 한번 따져봐야 되겠죠? 14대, 14대, 14대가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죠? 따져보니까 누구의 이름이 나타나요? 네, 다윗의 이름을, 다윗의 히브리어 이름을 한번 계산해 봤어요. 계산해 보니까 이게 히브리어야. 이게 무슨 자 같아?
77.
기역 같아. 꼭 우리나라 기역 같죠?
아.
근데 여기 보면 히브리어 알파벳이 있죠? 히브리어 알파벳 선생님 한번 읽어줘 볼게. 알렙 베트 김물 달레 헤 바브 자인 헤 테 요드 카프 라메드 사데 아인 페 자인 카프 레 쉬 쉬 신 카무 이래 돼요. 이게 이제 24자야.
아.
이게 알파벳 24자. A, B, C, D, E, F, G 있듯이 이게 24자인데 여기에 숫자가 대입된다고 그랬죠?
어학원에서 들어준 것 같아.
그냥 알파벳 1부터 10까지는 1, 2, 3, 4, 5, 6, 7, 8, 9, 10 이렇게 나가는 거야. 그러면 알렙, 베트, 김물, 달레. 여기에 보면 달레가 있죠?
갈래?
예, 여기에 달레. 요게 달레거든? 요게 달레야. 요게 달레야. 요게 몇 번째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요게 달레야. 요거 밑에는 우리나라 글자에도 한글에도 뭐가 있어요? 모음이 있죠? 자음이 있으면 모음이 있잖아. 히브리어에도 모음이 있어요.
아, 귀찮아.
이게 우리나라 글자의 모음에는 뭐 같아요? 우 같죠? 근데 히브리어는 요 글자가 아예요. 아. 그래서 달레의 디귿에 아를 붙이면 뭐야?
디귿에 R을 붙이니까 다. 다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요거는 알레, 베트, 김물, 달레, 해, 바브라 그랬죠? 바브, 바브. 요게 바브야. 비읍 성격을 띈 거예요. 비읍. 바브, 비읍. 비읍의 요 모음이 점이죠. 우리나라 왜 나란 말씀이 할 때, 말 할 때 점 하나 있는 거 봤죠? 그건 우리는 마로 읽잖아요. 마로 읽는데 얘네들은 이로 읽어요. 이. 그러면은 다, 요건 뭐예요? 비읍에 이를 붙이면 비 되잖아요. 다, 비. 그 다음에 또 다니까 디귿이잖아. 디귿. 그러면 다비드가 되는 거야. 근데 다윗의 원래 히브리 이름이 뭐예요? 다비드. 그래서 영어로 표기할 때 다비드를 뭐로 표기했어요? 영어 성경에. 영어 성경에 다윗을 뭐라고 해놨을까? 맞추는 사람 진짜 오늘 선생님이 그 선물은 못 가져왔는데 <laughs> 맞추는 사람 진짜 짱이다.
힌트.
미국식 이름에서 제일 많이 나와요. 데이비드. 네, 데이빗이에요. 데이비. 데이비 하잖아요. <laughs> 그게 다윗이에요. 다윗. 근데 선생님이 요 글자에는 숫자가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디귿이 숫자가 4, 네 번째. 그 다음에 바브 이게 여섯 번째 있으니까 6. 그리고 맨 디귿이니까 4. 그럼 합하면 얼마예요? 그러면 14대라는 의미가 뭔지를 알겠죠? 14대, 14대, 14대. 아브라함부터 누구까지 14대? 2세까지. 아브라함의 2세까지 14대. 다시 2세 이후에 바벨론 포로로 끌려갈 때까지 14대. 그리고 바벨론 끌려가서 이후로 예수님까지 14대. 그러면 결국 이 예수님이 누구의 뿌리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의 뿌리라는 거예요?
이.
그렇지. 다윗의 아버지 이새의 뿌리라는 거예요. 그걸 누가 미리 예언했어요? 그래. 이사야가 그거를 예언을 한 거예요. 그게 예수님이 태어나기 몇 년 전일까? 이사야가.
4년 전.
몇 년 전?
14년 전.
훨씬 길어.
1000년 전.
1000년 전? 너무 길고.
100년 전. 100년 전.
500년 전.
이사야는 BC 700년 사람이에요. BC 700.
700년 전.
그러니까 예수님이 탄생하기 700년 전에 벌써 예수님이 오실 것을 이렇게 이름에 넣어놨다는 거예요.
700년 전. 예언했어요. 예언했어요.
이걸 왜 이렇게 해놨을까? 하나님께서 이 이사야 예언을 통해서 왜 이런 형식으로 표현을 했을까? 예수님이 오실 것을.
천사가 이미
예수님이 탄생할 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내가 메시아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내가 앞으로 올 메시아다라는 사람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있어요.
지금도 많죠?
네, 신사님.
지금도 이만희가 뭐라고 이야기해요?
자기가 예수다.
자기가 예수래. 성경에 있어요, 없어요? 절대로 없어. 근데 억지로 억지로 따져가 따져가 자기가 이만희가 예수라는 걸 끼워 맞춰가지고 만들어낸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수가 메시아로 이 땅에 다윗의 후손으로 탄생할 것을 이렇게 숫자를 통해서 철저하게 너무너무 확실하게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예요? 예수님.
너무나 싸우고 죄짓고 이러니까 죄를
그렇죠. 그러면 그 앞에 죄 지은 사람 어떻게 해야 돼?
죽여요.
죽여야 돼?
착하게.
그러면 우리는 다, 선생님은 죄가 하나도 없을까?
아니요.
그러면 어떡하지? 죽여야 되네? 하나님은 그것을 위해서 선생님을 죽이고 싶지만은 선생님은 누구의 자녀예요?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예요. 우연이가 하나님의 자녀야. 근데 우연이 속에는 우연이도 모르게 뭐가 있어요? 죄들이 있어요. 우연이도 모르는 죄들이 있다고. 왜?
속이를
마음의 속에서 사람을 미워하는 게 무슨 죄예요?
죄.
마음에 미워하는 게 무슨 죄일까?
이음.
미워하는 죄. 그게 미워하는 죄가 결국 행동으로 나타나면 살인죄까지 이어져요. 하나님은 그런 모든 죄를 누구에게 담당하고자 하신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께 담당하고자 하기 위해서 확실한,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정말 그분, 이사야를 통해서 숫자까지 다 예언해가지고 딱 맞도록 하신 그분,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그분, 그분을 딱 계획해 놓으신 거예요.
이 계획은 정말 너무나 섬세하게 계획을 하셨는데, 만약에 제가 있잖아요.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며칠 후가 이제 오늘이 우리 그 아들 생일이라고 이야기 생각해 봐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아주 예쁜 케이크를 준비하고 그 밤에 생일 축하를 하기로 약속을 한 거야. 그래서 우리 집사람하고 우리 그 아들이 오면 그 망을 보고 있다가 문 앞에서 망을 딱 보고 있다가 딱 온다 이러면은 불을 딱 끄래 네가. 그러면은 내가 케이크를 딱 준비하고 들고 있을게. 딱 이렇게 약속을 했어. 그래서 문을 딱 이제 문 밖에서 딱 가서 오나 언제 오나 딱 보고 있는데 드디어 왔는 거야. 그러면 이제 신호를 보내야 되겠지. 불 꺼라, 불 꺼라.
원래 무전기
근데 불을 딱 껐어. 그래 불 끄고 나서 케이크를 캐야 되잖아. 근데 불을 딱 껐는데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 나도 할 수 없는 그런 일이 벌어진 거지.
미리 불을 켜놓고
이 전기가 다 나가버리는 거야. 이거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이에요? 못하는 일이에요?
나는
내가 다 앞에 일어날 일을 예상해서 계획을 했을지라도 이거는 내가 어쩔 수 없는 방법인 거죠. 이거를 완벽하게 이룰 수 없는 방법이죠. 그게 선생님의 능력이죠. 그죠? 거기까지 할 수밖에 없는 거야. 내가 전기가 나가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잖아. 사람의 능력은 거기까지예요. 근데 하나님은 이러한 방법을 철저하게 계획해 놓고 그 계획한 대로 그대로 완벽하게 이루실 수 있는 분은 누구뿐일까? 바로 그분뿐이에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런 전능한 하나님을 분명히 옆에 놓고도 그런 전능한 하나님을 믿어요, 안 믿어요? 안 믿는다니까. 만약에 동현이 아빠가 그런 전능한 하나님이다. 그러면은 동현이는 그 아빠를 전폭적으로 신뢰하겠나, 안 하겠나? 전폭적으로 신뢰할 수 있겠지. 왜? 그 아빠가 정해놓은 프로젝트 약속은 무조건 지킬 수 있는 전능한 아빠니까. 무조건 신뢰할 수 있죠. 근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요? 그런 하나님을 모시고 있으면서도 못 믿는 거야, 늘. 그래서 여기 보세요. 자, 2절에 한번 보세요. 하나님은 나의 뭐래요? 왜? 어디서부터 구원하셨기 때문에.
나의 죄로부터 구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나의 구원이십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죄로부터 구원해 내셨습니다. 그리고 나는 누구를 의지합니다?
아, 이제 몰라.
성우가, 나는 누구를 의지하나?
주를 의지합니다.
주를 의지합니다. 왜? 왜 의지할 수 있을까?
나의 구원이시.
그렇지. 전능하신 하나님이니까 의지할 수 있는 거야. 왜 두려움이 없을까?
우리 아버지니까.
전능한 내가 믿는 아버지가 전능하신다. 그리고 나의 피난처, 우리의 피난처 되시는 그 하나님이 어떠십니까? 전능하십니다. 그래서 찬송할 수 있다. 그날이 오면 찬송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이사야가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날이 오면 뭐 할 수 있다? 찬송할 수 있다. 왜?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십니다. 또 나는 주를 의지합니다. 또 나에겐 두려움이 없습니다. 왜? 전능한 주님이시니까. 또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 되어주십니다. 나의 방패 되어주십니다. 나의 구원자 되어주시니까 내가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습니다. 라고 이사야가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도 이제 찬송할 수 있어요? 이제 하나님께 정말 이 진심 어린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송할 수 있겠죠? 예. 자, 기도하고, 선생님 기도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이렇게 철저하게 계획해 놓으셨고, 인간이 아무리 계획하지만 인간의 연약성 때문에 그 구원을 확실하게 이룰 수 없지만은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시기 때문에 그 약속한 대로 계획한 대로 확실하게 이루어 주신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찬양할 수 있고, 또 내가 피난처로서 의지할 수 있고, 또 내가 어려울 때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간구해서 기도해서 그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찬양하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 늘 찬양하는 기쁨으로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네.